10월 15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차를 타고 모르는 길을 갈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는 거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가는 인생길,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단어 연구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올바르다예요. 말이나 생각이 잘못되지 않고 옳다. 올바른 생각을 날마다 하고 올바른 말을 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어는 언약이에요. 말로 맺는 약속을 언약이라고 하는데, 전도사님이 최근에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식에서 이 언약을 맺습니다. 혼인 서약을 하거든요. 서약. 이것이 바로 언약인 것이죠. 성경에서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또 다른 인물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언약, 우리에게 언약은 참 중요해요. 세 번째 단어는 공경하다입니다. 공손하고 예의 있는 태도로 누군가를 섬기는 것을 공경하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부모님, 어른들을 공경하죠. 네 번째 단어는 덫입니다. 동물을 잡기 위해 사용하는 함정이나 도구를 덫이라고 합니다. 보통 사냥꾼들이 사냥을 할 때 이 덫을 사용하죠. 단어 연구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128쪽입니다. 시편 25편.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여호와는 좋으시고 올바른 분이시기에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일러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호와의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하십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내가 지은 수많은 죄악을 용서하여 주소서. 여호와를 섬기며 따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사람이 번성하고 그의 자손들이 땅을 물려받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공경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자신의 언약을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언제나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읽고 발견해옵니다. 첫 번째 읽기입니다. 길을 강조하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두 번째 읽기입니다. 여호와의 동그라미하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여호와가 오늘 많이 나와요, 여러분. 8절, 10절, 11, 12, 13, 14, 15절에 나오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만 꼽는다면 전도사님 생각에는 9절, 10절, 13절입니다. 왜냐면은 겹치는 내용을 뺀다면 그렇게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여호와가 누구이신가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은 다른 겁니다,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그렇게 구분을 지어봤어요. 그래서 9절 보면은 겸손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해 주시는 행동이 있습니다. 사람이 번성하고 그의 자손들이 땅을 물려받도록 하십니다. 네, 2번입니다. 바라봅니다에 네모하고 시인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유를 찾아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15절이죠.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읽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시나요? 10절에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하십니다. 왜 시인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나요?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바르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만 섬기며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생각을 알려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위험을 피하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일을 하겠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꾸짖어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이끄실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가장 좋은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고 성경을 말씀 또는 설교를 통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음성을 따라서 살 때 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인도해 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설교를 통해서 말씀 읽기, 큐티, 또 믿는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요. 항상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올 수도 있어요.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애쓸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우리 친구들의 말로 적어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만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듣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적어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나를 인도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순종하고 따라갑시다. 친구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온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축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안녕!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